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요.
야, 이거 썬칩 아니야?
어?
썬칩인데?
좀 비슷하네, 디자인이. 와, 불닭 여기 또 있다.
궁금하다.
어디까지 침투한 거야, 이 불닭은? 버텨.
안으로 땅으로. 맞아, 이거야 이거. 아, 이게 아침 특선이야. 아침.
아특.
어.
맥모닝 같은 거네? 많이 뜨거워?
존나 뜨거워, 씨발.
어우, 이렇게 뜨겁게 끓이는 게 더 일이겠다, 씨.
야, 라면 끓여, 라면 끓여, 라면 끓여 먹어도 되겠다.
개 뜨거워.
와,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.
지랄하고.
진짜 제일 맛있어. 그동안 먹은 밀크티 중에 제일 맛있어.
와. 제일 낫다. 근데 똑같긴 해.
아, 뜨거운 물 먹든가. 핫 핫 해가면서.
아니, 나 시켜 먹을 건데.
삼 달러 추가하면 뭐야? 시키지. 지금이라도 말해.
Excuse me.
안 먹어.
어,
안 먹어? 안 먹어. 나 안 먹어.
So, can you change set?
one milk tea.
One, one more, yeah, one more.
너 진짜 안 먹어?
안 먹어.
이거 뜨거운 물 먹을 거야?
너 그냥 이 뜨거운 물 먹을 거야?
어, 아, 그럼 나 물, 나 물 줘.
나 지금 혀대었어, 지금.
아, 나 시켜서 먹을 거야.
너 혀대었어.
아, 내 이 물은 진짜 아낄 거야. 난 물을 좋아해. 물, 물 좋아한단 말이야, 난.
이 새끼 왜 이러, 왜, 왜 이러냐.
혀대었어.
그냥 나 같으면 먹겠다, 그냥.
왜? 안 먹는다고.
이야, 맛있겠다. 아니, 이 새끼가 빨리.
아, 아니, 안 먹는다고. 난 물 좋아한다고.
먹기 싫어?
어, 먹기 싫어. 난 오로지 물.
아니, 차가운 물도 아니고, 이
아,
맛있네.
끓인 물을 그냥. <laughs> 왜 끝까지.
삼 달러 추가했네. 아, thank you. 어.
아리가.
아, 이거, 이거 아니지. 우리.
아, 싫어. 나 쇠숟가락 줘.
아, 지랄, 아, 현지, 현지들 저기 봐봐, 숟가락을.
아, 현지.
아, 뭐 하는 거야.
쇠숟가락.
싫어. 보라고, 제대로 보라고.
아, 짜.
아, 씨발, 왜 이렇게 짜냐?
난 절여놨는데?
그러니까, 왜 이렇게 짜냐?
어, 밥 맛있어. 오랜만에 밥 먹으니까 좋다. 주렁주렁. 나 이런 외국인 많이 본 것 같아. 나 이런 관광객 많이 봤어. 천오백만 원짜리. 천오, 천오백만 원. 와, 지린다. 아니, 이거 뭐 어떡해? 토핑을 추가하네, 라면에. 오징어 대가리.
Medium.
Medium price.
Yes. Yes.
콜라 하나 할래, 콜라?
And uh, do you have a Coke?
있어, 냉장고에 있어.
Yes. One.
One Coke.
Yes.
야오. 투코크 할까?
아, 됐어 됐어.
그래?
넌 못 먹겠다.
감사합니다. 고수향 많이 나?
아니, 그게 아니라 냄새가 나.
괜찮아.
괜찮은데 괜찮은 것 같아.
안 와. 얘네 어디 갔냐? 정준일 느낌이 뭐야 대체?
아, 느낌 알잖아.
몰라 나는.
아, 해, 눈 느낌 있잖아. 이거 심지어 이렇게 정방향으로 하면 완전 그냥 앨범이라고.
아니 이게 아니 심지어 이거 사 년 전 강릉 때부터 밀던 <laughs> 사, 사 년째 밀던.
<laughs> 아, 이거 봐봐. 아, 이 딱 하면 느낌 나잖아.
어, 그치 그치 그치.
어.
아니 이, 아니 이거 그 막 그 옷 그 옷 메이커 막 사이트 들어가면 막
어? 어떤 구도를 원하는 거야?
아,
이렇게 찍는 거 있잖아요.
아,
역동적으로.
어, 어.
아니 그, 아, 저 배경 배경을 원하는.
뭔지 알지?
<laughs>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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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거 이거. 아니, 그럼 다리가 좀 더 좁아야 돼.
어, 그래?
어, 더, 더 여기를 더 앞으로 들려야 돼.
아니 가로로 찍어 가로로 찍어야 돼 일단.
아니, 더 들어야 돼. 어.
아니야, 이 느낌이 아니라니까.
아니야 아니야.
아, 근데 잘 모르겠어.
아니 이 천재 천재 이걸 <laughs> 현실로 담아내기 너무 어려워. 여기는 동네가 바쁘다 되게, 그치?
아, 빨리 줘, 빨리 줘.
셀프 체크인.
아, 빨리 주라고. 빨리 주라고, 빨리.
여권? 여권 나 있어.
빨리 여권 주라고, 빨리. 난 주라고.
아, 주라고?
야, 무게는 언제?
있으면 뭐.
한번 봐볼까?
아니 이 새끼 지금 어디 갔어? 한 명은 지금 디즈니에서 쇼핑해. 한 명은 제니 쿠키 찾으려고 지금. 나도 사긴 사야 되는데. 아 그냥 아까 시내에서 산다니까. 아. 가자. 아니 얘 어디 있는데? 지금 제니 쿠키 쿠팡으로 보는 중. 예.
누가 없다 했어요?
찾았습니까?
누가 없다 했어요? 아 누가 없다 했냐고요?
어? <laughs> 뭐 찾았습니까?
누가 없다 했어요? 아니 누가 없다 했어요? 누가 없다 했냐니? 누가 없다 했어요? 아 너 너 오지 마. 너 오지
왜 왜?
아, 있다 있다고 했잖아
마요.
왜요?
내가.
그래 그 말에 책임져야지. 여기서 살 수 있다고 했으면 불안했잖아.
아니 그래도 난 책임졌어. 난 그거 만약에 없었으면 책임질라 했어.
이야, 나 쿠팡 찾아보고 있었어.
아,
<laughs> 멋있다.
아 내가 있다 했는데 아니 너는 왜 자꾸 나를 안 믿어? 왜 의심하는 거야?
아, 십일만 원? 이거 뭐 호갱당한 것 같은데 살짝. 인사해서 사진 좀 찍어달라고? 진짜?
새끼 왜 이제 와서 이래?
말 걸걸. 아씨, 제압당해버렸잖아. 야, 근데 김밥, 치즈김밥이 졸라 비싸다 진짜. 만 원이 넘는데? 만 삼천 원인데? 공항이라 그런가? 아, 또 라면이야?
네.
딴 거 먹자.
아니 가자고 말은 좀 하고 가요.
<laughs> 아, 너무 힘들었어. 앉아봐 일단 빨리 회의하자.
아니 회의가 아니라 가자고. 빨리빨리 먹고 빨리빨리 해결해야지.
뭐 먹을래? 맥날 먹을래?
맨날 먹어.
어, 이거 좀 탐나는데?
뭐 뭐야?
첫 번째 거야 이거.
허니버터 시즈닝이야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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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
아니야, medium
시즈닝.
아니야.
medium medium.
음료.
어, 오렌지 환타 어때?
제로 제로.
아 뭔 소리야. 다시 골라 너.
아 왜?
밀크티 있어.
아
아, 햄버거 빵 하고 갖고 오기.
아, 뭐 뭐부터?
어?
아니 한꺼번에.
뭐부터? 한꺼번에 그냥 두 개 다 하는 거야.
정말 지옥 처절하네. 중원 중원.
안 내면 진 거 갈람보. 아 잠깐만, 좀 쫄린다. 가위바위보.
아,
아, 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 근데 빅맥은 맛 똑같지?
음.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? 한국의 맛이 난다.
아니
한국의 맛이다. 집에 빨리 가고 싶어.
우리 첫날부터 너무 힘들었어 사실.
숙소 가위바위보.
야, 인도 가려면 비행기표 얼마나 드냐?
백만 원 좀 넘던데? 궁금하지 않아? 지금
가보고 싶긴 한데 무서워 나. 거기 사람들은 뒤가 없잖아.
있어. 되게 예쁘다. 맨 끝이야? 맨 끝이야. 맨 끝이야, 맨 끝이야. 아, 바지가 내려가 자꾸. 빨리, 빨리 와. 이백일 번. 왜 이렇게 끝이야? 바지가 너무 내려가네, 씨. 지금 뛰는 사람들 보이지, 다? 인천 가는 사람들.
<laughs> 못 뛴대. 못 뛰어? 뛰어야 돼. 아, 바지 내려가. 아, 바지 내려가. 아, 오케이. 왔습니다.
가지고 계신 모든 짐은 입석 선반 또는 앞 좌석 아래에 보관하여 주십시오. 가지고 계신 휴대
아니, 요 안쪽으로도 이렇게.
쪽벌 가방 의자 밑으로 넣었어?
아니, 여기도 하나 자리 있구만.
아니, 못 넣어.
아,
털 다 해야 돼? 반바지끼리?
어, 여기 이거 봐봐, 이거 봐봐, 이거 보세요.
야, 야, 저거
여기 침범하잖아요.
저거 털 다리 발, 발 올리고.
아,
저 새끼 신고해. 씨. 승무원 불러. 난 같이 비행 못해.
그러니까 너 근데 왜 졌냐? 이건 이거
이게 버스 알아서 타고 가.
아, 다음에 봐.
갑니다.
아, 비가 너무 많이 오네 지금.
아, 또 다 젖었네.